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부터 십삼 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마태복음 계속 묵상하고 있는데 이제 주기도문 마지막 부분까지 거의 왔습니다. 오늘 아침 뭐 빅뉴스는 아마 대통령이 이제 체포가 되었다라는 이야기일 것입니다. 전이 과정 속에서 사실 혹시 폭력 사태가 일어나지 않을까 이제 걱정을 좀 했습니다. 다행히도 그런 과정 없이 마무리되어서 이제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제가 천구백구십칠 년도 열심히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laughs> 예, 그랬었는데 그대로는 뭐 나라가 좀 좋아진 것 같아서 별 기도 안 하고 살았는데 한 이십, 삼십여 년 만에도 열심히 십이월 삼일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루도 빠짐없이 사실 기도를 했었는데, 예, 아무튼 그나마 어, 일어나지 않았었으면 더 좋았지만 그나마 이렇게라도 어, 마무리될 것 같아서 어, 감사한 마음이 들었고요. 가장 염려됐던 것은 폭력 사태가 일어나는 거였죠. 그러면 정말로 어, 큰일인데 하여튼 이 폭력을 멈춰줘서 어쨌든 에, 대한민국 만세다 이런 생각이 에, 듭니다. 이제는 더 이상 분열되지 않고 모든 것들이 상식적이고 합리적으로 좀 해결되기를 기도해 봅니다. 에, 상식이라는 것이 뭐냐면요, 보편적으로 사람들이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상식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보편적인 이야기가 이렇게 통해야 되는데 이 보편적인 것이 안 통해버리면 이제 그때부터는 어, 다른 이야기가 나오게 되기 때문에 참 어려운 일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계속 여러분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나라는요, 합리적인 게 해야 돼요. 일단 상식적이어야 돼요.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다른 위에가 다른 것들이 덮여지는 것이죠. 여러분, 정의보다 중요한 것은 상식이에요. 상식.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거. 그 위에 정의가 피어나는 것이고 그 위에 다른 어떤 것도 일어나는 것이지, 이게 무너져 버리면 정의라는 기둥이 세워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어 이렇게 한 발 물러서서 보면 상식적이 보이거든요. 상식적인 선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민족이 좀 그렇게 해결해 갈 수 있도록 좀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 또 이제 또 하나는 이제 교회가 까지 분열이 돼 버렸어요. 가장 큰 문제가. 그래서 이제 이 일로 인해서 교회가 더 이상 분열되지 않도록, 진보와 보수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뭡니까? 제가 너무 어려운 질문하고 있는가요? <laughs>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어떤 사안에 따라서 나눠질 수가 있어요. 사람 생각이 다르니까. 그러나 그 일이 끝나면 다시 하나가 되고 다시 합쳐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좀 그런 과정을 밟아갔으면 좋겠어요. 그걸 위해서 또 기도해 봅니다. 네. 하도 우리가 기도를 안 해가지고 이런 일이 벌어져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 저부터 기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뭘 위해 기도하라고 오늘 이제 말씀하시냐면, 너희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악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본문에 말하는 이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시고 시험에 들지 말게 해달라는 성경적 의미는 늘 두 가지 의미가 공존합니다. 뭐 헬라어도 마찬가지고요. 첫 번째는 그 테스트로서 시험이 있어요. 아브라함 그 대표적인 경우죠. 이삭을 바치라는 것은 아브라함의 큰 시험이었습니다. 이건 아브라함 믿음을 테스트하는 것이었죠. 그래서 이 믿음을 통과함으로써 믿음의 조상이 되어지고 복의 근원으로서의 우뚝 서게 되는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실 때에, 하나님 역사를 감당하실 때 이런 테스트를 통과하게 만들어요. 모든 것들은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심지어 사단에게 시험을 받았습니다. 이 시험도 사단의 유혹을, 뭐 죄의 유혹을 넘어선다기보다는 예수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큰 시험을 넘어서도록 하는, 그래서 공생애 사역을 잘 감당하시도록 하는 어떤 훈련 과정 속에서의 테스트였죠. 이 테스트 예수께서는 잘 통과하셨고, 또 그래서 하나님 아들 구세주로서 사역을 이 땅 가운데 온전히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의미로 우리에게 테스트를 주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런 시험을 주시는 이유는 잘 통과해서 복을 받게 하기 위함이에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을 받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저도 누군가에게 사역을 맡기면요, 먼저 이렇게 몇 가지 시험을 해요. 여러분들 말하지 않지만 제 나름대로 몇 가지 기준으로 일단 그 시험을 해봅니다. 근데 생각보다 이 통과를 못해요. 그럼 그런 분들은 리더로 세워주지 않습니다. 제가 또 이야기하면 여러분들이 또 표면적으로 그걸 할까 싶어서 말 안 하는데 <laughs> 하여튼 기준, 기준이 있어요. 그래서 아, 이분이 큰 일을 시키려면 제가 어떤 것을 맡겨봅니다. 그러면 그거 일하는 거 보면 압니다. 아, 그러면 이분이 어떤 성향의 사람인지, 어떤 사람인지, 무슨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만한 사람인지, 역량이 되는지를 완전하지 않지만 대략은 파악할 수 있고 또 그분들을 신뢰하고 일을 해 나갑니다. 하나님도 우리를 그렇게 테스트하십니다. 테스트하셔서 우리에게 큰 일을 사용하려면 우리가 어떤 테스트를 할까요? 큰 테스트를 하게 되는 거죠. 큰 고난을 겪게 만듭니다. 그 시험을 넘어서면 큰 일을 감당하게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테스트를 잘못 통과하게 되면, 잘못 처치하면 그 때문에 넘어질 수도 있고 상처받을 수도 있고 또 믿음에 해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기서 말하는 시험은 또 뭘 의미할까요? 죄의 유혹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근데 같이 좀 사용되는 것 같아요. 문맥에 따라서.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는 죄의 유혹으로부터 어떻게 해달라고요? 빠지지 않도록 기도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다양하게 죄의 유혹을 받게 삽니다. 인간이 그냥 유혹, 연약하잖아요. 예? 아담에게도 그 유혹이 있었잖아요. 근데 아담은 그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유혹에 빠져버린 거죠. 그래서 죄를 짓게 된 겁니다. 이거는 인간의 경향성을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인간의 경향성이 뭐냐? 인간은 죄를 극복할 수 있는 힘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늘 죄가 이렇게 우리를 이렇게 유혹을 하면 그냥 거기에 쉽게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예수께서 하시는 말씀은 뭐냐면, 어, 우리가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다양한 유혹이 있어요. 삶 가운데 다양한 사단의 유혹이 있습니다. 거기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해야 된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지만 사단도 사람을 통해서 일합니다. 사단도 자기 혼자 막 혼자 돌아다니면서 그냥 막 유혹하고 그러지 않아요. 사단도 뭘 통해서 유혹한다고요? 사람을 통해서 유혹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유혹은 두 가지 일어나죠. 하나의 유혹은 외부에서 일어나요. 외부에서. 누군가 나를 죄를 짓게 만들고, 가지 못할 때 가게 만들고, 봤을 땐 안 될 거 보게 만들고, 뭐 그죠? 뭐 이렇게 하면서 다양하게 우리를 죄의 유혹으로 막 흔들어 어, 갑니다.
하나, 이 사단은 또 우리 문화도 유용하지, 문화. 요즘 가장 심각한 것이 포르노그래피 같은 거. 이걸 수많은 젊은이들이 또 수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또 농락을 당하고 있죠. 근데 이렇게 우리를 어, 유혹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내면에서도 유혹이 일어납니다. 우리 욕심을 부추기고 우리 욕망을 부추기고 다른 사람을 시기하게 만들고 경쟁심이 일어나게 만드는 거. 이건 내 내면에서 내 내면을 움직이는 사단의 역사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외적으로부터 또 우리 사단이 우리 내면을 이용해서 자꾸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유혹을 안 받을 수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이런 유명한 비유가 있습니다. 머리 위에 새가 날아가는 것을 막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수많은 그 유혹들이 있는 것이죠. 그러나 새가 내 머리에 집을 짓지 않게는 할 수 있다. 우리는 끊임없이 많은 유혹도 스쳐 지나가요. 순간순간 유혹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유혹에 빠져서 죄를 짓지 않도록, 죄의 집을 짓지 않도록 하는 것은 우리의 몫이에요. 근데 이게 인간의 힘으로는 그걸 감당하기가 어렵다는 말이죠. 그래서 예수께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제자들에게 너희는 시험에 들지 않도록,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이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단은 우리를 또 두 가지를 공격해요. 첫째, 사단은 우리 약점을 공격합니다. 우리 연약한 부분을 공격해요. 우리 연약한 부분이 참 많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 저를 포함해서 이 감정적인 면에서 약점이 많아요. 감정적인 면에서. 그래서 이제 내적 치유에 핵심적으로 다루는 것이 감정적인 부분이잖아요. 제가 이제 작년에 쉬었는데 분노에 대해서 계속해서 저희들이 세미나를 하고 또 같이 기도하는 것이 뭐냐면, 이런 감정 조절을 못하게 되면 여기서 수많은 그 상처와 수많은 죄를 짓게 돼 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만 감정적인 문제가 있는 줄 알았더니 서양 사람들도 감정적인 문제가 많아요. 그래서 몇 년 전에 나온 것이 정서적으로 건강한 영성이라는 책이 나와가지고 그것이 열심히 세미나가 진행되어져 있고, 우리 그 리더십, 특별히 우리 이제 항준 직분자들 어, 다 그 공부를 했습니다. 다 결과들을 보니까 너무 다 좋았다 그래요. 그동안의 감정적인 문제를 다뤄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우리 감정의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감정의 문제 별로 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겉으로 꼭 뭔가를 물건을 훔치거나 누군가를 때리거나 어떤 외적으로 무엇인가를 문제가 일으켰을 때만 문제라고 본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니까 우리 감정이 성숙되지 않으면 우리 인격이 성숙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인격이 막 인격을 성숙시키려고 하는데 감정을 컨트롤 못해요. 그러면 그 사람보다 성숙하지 못하다 그러잖아요. 자, 제가 말도 열심히 하고 때로는 이렇게 이웃을 뭐 돕기도 하고 열심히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 감정 조절을 못해갖고 여러분이 화를 확 냈어요. 그럼 제가 어떤 사람이 돼요? 아이고, 저 목사님은 가난한 사람도 좀 돕고 하니까 성숙한 사람이다. 그럽니까? 아, 저건 별거구나. 네, 참 성숙하지 못했네. 그런단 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의 성숙한 것은요, 감정적인 성숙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너무 무시하게 되면은 성장할 수가 없어요. 그냥 너무 멈춰버리는 거예요. 아, 속이 부글부글 끓고 있는데 무슨 성숙이 일어나겠어요? 사랑한다? 막 화가 막 <laughs> 일어나고 있는데 이게 사랑이 되겠어요, 이게? 그래서 이 감정적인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고요. 이렇게 우리 연약한 감정들을 사단이 공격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정서적으로 건강한 영성을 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삼월 되면 또 이기 또 모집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소급으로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열 명에서 열두 명까지만 이렇게 또 모아서 하는데 우리 교인들은 다 이걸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이걸 하면 좋겠냐, 못하면 좋겠느냐, 그러면 요번에 임직 받으신 분들한테 물어보시면 어, 여러분들이 잘 하라 그럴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물어보시고 아주 좋은 프로그램이니까 여러분 참여하게 되길 원합니다. 이게 우리 연약한 부분을 사단을 공격해서 우리로 하여금 잘못된 말도 하게 하고 감정 통제 못하게 하고 그래서 어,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만들 수도 있고 유혹에 빠질 수도 있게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걸 알아야 돼요. 연약한 부분들은 다 다릅니다. 각자마다 연약, 연약한 부분이 달라요. 그러니까 나는 별로 문제가 안 되는데 저 사람한테는 굉장히 큰 문제 될 수 있어요. 또 저 사람한테는 별 문제가 아닌데 나는 큰 문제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 함부로 평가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예요. 뭔 저런 것 갖고 그러냐? 나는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상대방은 그게 진짜 큰 문제란 말이에요. 그건 문제잖아요. 그럼 그것을 아, 이해해주고 참 저것들 힘들어하고 있구나 이렇게 이해해야지. 왜 너는 그런 거 갖고 그러냐? 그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연약함들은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전혀 다른 영역에서 넘어지고 힘들어하고 고통받고 있는다라는 사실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 사람은 상대방은 나랑 다른 사람이에요. 그래서 나랑 다르고 상처받는 지점도 나랑 달라요. 연약한 지점도 나랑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이해하면 상대방을 더 많이 이해할 수 있고 우리의 감정도 잘 조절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내면의 연약함을 공격당한다. 이것들도 하나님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뭡니까? 우리의 사단은요, 우리의 장점도 공격합니다. 장점을 통해서도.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선진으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랬습니다. 선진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의 문제가 뭐냐? 영적으로 무디어지고 회개의 능력을 상실하게 돼요.
제가 왜 자꾸 남을 비판하지 말라고 그러냐면, 여러분 남을 비판하기 시작하게 되면요, 자기의 단점을 못 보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남을 자꾸 지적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내가 점점 어떻게 될까요? 나의 죄성에 대해서 무뎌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웬만하면 다른 사람의 단점을 보고 비난하거나 비판하면 안 돼요. 내가 무너지기 때문에 그래요. 영적으로 성장하려면 회개의 능력이 뛰어나야 되잖아요. 회개의 영이 부어지셔야 되고 막 회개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회개가 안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회개가 안 일어난다는 무슨 말일까요? 무슨 말일까요? 우리에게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께서도 남을 비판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거고 사도 바울도 동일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나의 영적인 성숙에 관한 문제다라는 관점을 가지고 보셔야 됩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이런 것과 그럼 국가가 불의할 때 어떻게 되느냐? 아, 그때는 또 우리 정의를 외쳐야죠. 그건 좀 다른 문제입니다. 이건 지금 개인과 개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 대부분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아니에요. 믿음이 강하다고 자처하는 사람들이에요. 자신들이 많이 배우고 믿음이 좋다고 생각해서 내가 뭔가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때문에 일이 생기는 가는 겁니다. 영적으로는 내가 너보다 낫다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무서운 것이 없어요. 그때 이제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요, 기도 때문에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고요. 찬양을 잘하는 사람은 찬양 때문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고요. 성경을 많이 읽는 사람들은 성경을 많이 읽는다는 것 사실 때문에 문제가 될 수도 있고요. 봉사를 많이 하는 사람은 봉사하는 것 때문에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어요. 그것 때문에 내가 선줄로 착각하는 순간 우리는 이 나의 영적인 훈련이 오히려 역효과를 발휘해낼 수가 있다. 그러면 우리가 하는 모든 영적인 효과가 지속적으로 발휘되려면 어떻게 될까요? 예, 늘 겸손해야 됩니다. 아, 나의 장점이 결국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끊임없이 인식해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어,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사실들을 기억해야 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자기 과신만큼 위험한 사람이 없어요. 자기를 과신한다. 너무너무 위험한 겁니다. 우리는 절대 우리 스스로를 과신할 수가 없다는 사실들을 기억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도 이렇게 이런 모든 문제들에 대해서 뭐 해라? 기도해야 된다. 예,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해요. 사람의 힘만으로는 능력 극복할 수가 없다. 예수님은 먼저 행동하라고 말하지 않아요. 기도하라. 그러면 그 기도가 쌓여지면 그 기도를 통해서 뭐가 변합니까? 우리 행동이 변화되게 돼 있어요.
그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지향하는 변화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향하는 변화는 내면적 나의 결단과 결심으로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성령을 의지해서 생겨나는 그 변화예요. 그래서 우리는 변화를 위해서 뭐가 더 필요하다? 기도를 먼저 해야 돼요. 이게 신앙적인 관점이에요. 사랑도 기도를 하면서 나오는 사랑이어야 돼요. 그러면 안전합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또 뭐라고 기도합니까? 시험도 이야기하죠. 악에서 구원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악. 우리가 이제 악 그러면 좀 모호한 개념이 있을 수 있어요. 또 요즘 또 젊은 사람들, 또 나름대로 뭐 지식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악, 뭐 귀신, 사탄 이런 용어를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무슨 세상에 사탄이 있냐, 무슨 악이 있냐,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성경 명확하게 악의 실체가 있다고 말합니다. 그 악의 실체를 뭐라고 그러냐? 사탄이라고 그래요. 그 악의 실체를 다른 말로 또 마귀라고 그래요. 이것이 표현하는 게 뭐냐면 악이라는 어떤 인격적 실체가 실제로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냥 아, 이게 나쁜 사람은 악이다. 마음이, 마음을 잘못 품으면 이게, 악, 이게 악에 사로잡힌가 보다. 이런 개념화된 악이 아니에요. 성경에 말하는 악은 실질적 인격을 가진 악의 실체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악의 실체와의 영적 싸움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걸 인식하고 영적 싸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을 너무 막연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막연하게. 마귀가 있으면 여러분 옆에 마귀 있다 그러면 느낌이 별로 없잖아요. 그죠? 아니면 어떤 분들은 너무 예민하게 생각해가지고 막 귀신 옆에 있는 것보다 두려워하고. 그 마귀의 실체가 뭐냐? 우리 인간을 파괴하는 어떤 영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융은 악의 실체를 인정하면서 악의 세력에 대해 이야기를 합니다. 악의 세력이 존재해요. 그럼 악의 세력이 뭡니까? 사단이 막 모이는 것이 악의 세력이 아니라 사단의 지배를 받는 사람들이 모이면 이 사람들이 악을 세력화시킵니다. 이 정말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우리 천구백 뭐 초기 사십 년대, 오십 년대 이때 이제 신학자들은 이 악을 상당히 많이 고민을 좀 했었죠. 악의 실체가 실제로 있음을 이야기하면서 그때 신학자들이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면 히틀러나 스탈린 같은 사람은 역사 속에 드러난 악의 실체라고 해요. 그것뿐만 아니라 옛날에 뭐 다른 뭐 우리 이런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독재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죽음의 상황으로 몰아가는 사람들, 사단의 지배를 받은 악의 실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사탄도 누구를 사용하신다? 사용한다? 사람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악에서 구해주라는 말은 두 가지 의미로 해석해 볼 수 있겠죠. 첫째, 내가 사단의 도구가 되지 않게 해주십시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를 영적으로 우리의 생을 위협하는 악의 세력으로부터 우리를 건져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악은 주로 폭력적 성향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폭력은 웬만하면 다 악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앞으로 어, 어떤 성경적 관점을 가질 수가 있어요. 저 사람이 폭력적이다, 뭐 언어가 폭력적이라든지 어쨌든 폭력적이다 이러면 이건 절대 건강한 것이 아니에요. 절대로 주의해야 될 사람인 것입니다. 앞으로는 뭐 선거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정치적 성향보다 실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인품이 뭐냐, 이거 봐야 됩니다. 국회의원들도 어떤 성향적 사람이냐, 똑똑한데 폭력을 저질 수 있는 사람이냐, 아니면 그러지 않은 사람인가를 앞으로 계속 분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라가 또 다시 위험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또 이 히브리나 원어로 악을 살펴보면 좀 재미가 있어요. 사탄은 대적자를 의미합니다. 히브리어로는 대적하는 사람, 하나님께 대적자, 뭐 하나님 사람에게 대적하는 사람들도 사탄이라고 어, 표현하고 있고요. 헬라어로는 뭐 디아블로스라고 하는데 중상모략하는 자를 의미해요. 그러니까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지 못하도록 대적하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멀어지게 하고 사람과 사람 사이를 중상모략하는 것, 이게 악의 행동을 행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알고 이 악에 빠지지 않도록, 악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시도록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까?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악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죄에 빠지지, 시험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넘어설 수 있는 것도 나의 스스로 할 수 없어요. 그건 하나님께서 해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악에 빠지지 않고 악에서 우리를 건져주시는 일도 하나님께서 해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저희를 향해서 너희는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고 악에서 구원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요청해야 된다. 우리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다. 날마다 요청함으로써 악을 극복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기도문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처음에 기도가 시작됐다가 우리를 악으로부터 건져주시옵소서라는 간구로 주기도문이 끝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뒷부분이 주기도문 결론이잖아요. 그럼 우리 예수님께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악과 저항하며 악을 맞서며 악에 빠지지 않고 악을 넘어설 수 있는 사람이 되는 수 있도록 기도하며 그런 삶을 더불어 살아야 된다. 뭐 이렇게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부분에서 함께 기도해 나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서두에 언급했지만 이번 계엄령 사건으로 교회까지 분열됐다는 것이 마음이 아픕니다. 언제 과연 하나 될 수 있을까? 참 깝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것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 독일의 교회가 있었어요. 독일의 교회 히틀러를 지지하는 교회가 있었고요. 히틀러를 반대하는 그룹이 있었습니다. 두 개가 사실 나눠져 있었죠. 근데 독일의 패망 이후에 그 교회가 연합교회로 통합을 합니다. 수많은 아픔들이 있었어요. 저 사람들 때문에 피해받은 사람들도 있었어요. 하지만 독일의 신학자들과 목사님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정말로 크게 나치와 협력했던 사람들은 배제하고 그 사람이 아니었던 그냥 그 어쩔 수 없이 또 상황에 따라서 했던 사람들을 다 용납하기로 하고 그들 용서하기로 하고 독일 교회 하나를 만들어 갔던 거거든요. 그렇다면 이 시도가 오늘 우리 한국 교회도 필요하다. 우리에게도 필요하다. 그러면 누가 먼저 이를 감당해야 되는가? 이런 의식을 갖고 있는 교회가 먼저 나서야 돼요. 우리 교회가 먼저 시작해야 되겠죠. 여러분 이런 생각이 있으시니까. 그래서 이 민족교회도 더 이상 찢어지지 않도록, 더 이상 분열되지 않도록 기도해 나가는 것이 악에서부터 우리를 구해 주십사라는 기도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